진지하게 평화로운 담의 킹덤. 야, 김감초.
들어올 땐 노크하라니까.
나랑 재밌는 거 하자.
관심 없어.
과연?
귀찮게 하지 말고 저리 가.
석류 관련된 건데 관심 없다고?
나 참 뭔가 보여주겠어.
와, 놀랍다. 정말 간단한 거야. 일 번이랑 이 번이 있는데 일, 이 번 목소리 듣고 누가 진짜 석류인지 알아맞히기만 하면 돼.
반드시 성공한다.
완전 쉽지? 바로 간다. 아, 잠깐. 석류 데려와야지. 석류 어서 오고.
나, 나쁘지 않군.
너 지금 떨고 있냐?
그, 그럼 가보자고.
시작해, 딸크야. 자, 일 번.
왜 그분께 맞서는 거죠?
자, 이제 이 번 간다.
왜 그분께 맞서는 거죠?
야야, 잘 모르겠으면 몇 번으로 찍으라고?
이, 이번
근데 있잖아, 일 번이 석류야.
각오는 됐겠죠? 감초맛 쿠키.
쿠키런 킹. 어?